저는 오늘도 새벽에 저 불을 켜가지고 자고 있는데 평화롭게 로블록스를 하고 있는데,
수고하셨습니다.
뭐야, 일단 근데 요즘 많이 그 괴담 있잖아요. 저는 시력이 눈도 나쁘고 시력이 좋지만 보호 안경이 있지만 아주 안 보이긴 해요. 왜냐고요? 저는 요즘 네, 약간 4NN1 아세요? NN1 진짜 오, 친추를 친추 팔로워 진짜 많네. 근데 팔로워가 진짜 많긴 한데 친추가 없고 왜 친추가 없지? 들은 사람이 없을 텐데. 일단 차단을 하겠습니다. 차단. 신고를 하겠습니다. 아니, 잠깐만. 아, 신고하네. 아니, 요즘 많이 여기 4NN1이 유명한 괴담이라고 쳤는데 저는 로브를 하다가 그 4NN1을 보면 절대로 받지 마. 그럼 아니면 나처럼 이렇게 나 친추를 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. <laughs> 근데 <clears throat> 유명한 괴담이라고 썼어요. 이거 로블 그 자기 서버로 들어오면서 친추를 하면 안 되는데 작품 뭐야? 왜 아무것도 안 써? 어, 뭐야 이거? 스스로 귀신이라도 들린 게 세상에 귀신 나왔어. 역시 만약 너네들도 닉네임을 자세히 보면 4nn1이라고 보면 친추를 받으면 절대 아니 절대 받지마!